안녕하세요. KIA 타이거즈 박찬호입니다.
캠 오면서 가족들과도 헤어져야 되잖아요. 좀 따님들은 아빠가 오랫동안 다른 곳에 가 있는다는 걸 좀 인지를 하고 있나요?
아직 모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머리도 이 꼴인 게, 그래서 제가 또 오키나와를 또 갔다가 그렇게 귀국해서 한 이틀 정도 시간이 있었는데 이거 자르러 가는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.
네.
그래가지고 어린이집도 안 보내고 그냥 계속 같이 있었어요.
세안이는 이제 말을 좀 잘해요?
네, 이제 좀 많이 튄 것 같아요, 말이.
아.
질문도 하고 막. 근데 말이 굉장히 많다고 하더라고요. 둘째가 이제 울고 있으면은 가가지고 아가 왜 그래? 이거를 좀 많이 한대요. 어제는 뭐 둘째 울고 있는데 달랬다고 하더라고요.
아, 진짜요?
세연이 까꿍 하면서.
아. 그런 표현들은 좀 어느 쪽에서 배우는 편이에요? 엄마, 아빠?
아무래도 그런 것들은 좀 제 영향을 더 많이 받는 것 같아요.
어.
그렇게 와이프가 엄청 막 애교 있고 막 그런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아무래도 제가 그런 표현들은 더 격하게 하기 때문에 좀 제 쪽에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.
어. 아. 근데 또 찬호 선수는 다른 데서는 막 그렇게 안 하시잖아요. 굉장히 냉철한.
남자는 자존심이 있어요. 저의 그 모습을 볼 수 있는 건 우리 와이프랑 딸들밖에 없어요.
너무 궁금해지는데.
안 돼요. 궁금해하시면 안 돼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찬호까지 맞춰줬는데, 네, 찬호는 뭐 골든글러브 못 받으면 다시 돈 뱉어내라 했고요.
그날 야유회 간 날이었어요.
아.
갑자기 이제 자기 전에 가서 주소 보내줄 테니까 정장 하나 맞춰.
오.
왜요? 웬 갑자기 정장? 너 받을 것 같으니까 가서 맞춰요.
음.
그러고 나서 근데 형 못 받으면요? 그러니까 바꿔야지. 원래 선빈이 형이랑은 그런 좀 깊은 대화를 잘 안 해요.
근데 골든글러브 타셨잖아요. 좀 수상하고 선빈 선수랑 따로 나눈 얘기가 있으신가요?
아니요, 선빈이 형한테 좀 그런 거 좀 낯가지러워가지고 형수님한테 연락을 했어요.
아니.
형수님 잘 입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러니까 좀 있어요. 선빈이 형한테 그런 거 못하겠어요. 정장 감사합니다 했어요. 그때 형 잘 맞추고 왔어요. 감사합니다 하고 골든글러브 때 이제 잘 입었습니다. 감사합니다는 안 했어요. 저 형도 뭐, 아니 축하한다 안 해줘가지고 좀.
그런 선배들을 보면서 본인이 나중에 이런 선배 이미지가 되고 싶다 하는 그런 선배상 같은 게 있을까요?
전 형우 선배. 형우 선배는 지금 사실 진짜 몇 살 차이 안 나는 것 같아요. 형우 선배는 띠동갑인데 진짜 띠동갑 같지가 않아요.
아. 그니까요. 어.
동네 형 같은 그런 너무 서스름 없이 잘 해주셔가지고.
아. 또 야구할 때는 카리스마 엄청.
카리스마 있어요? 문신 없었잖아요?
그러면 아니에요? <laughs>
이쪽에서 보면은 멋있어요. 이쪽에 있으면 동네 아저씨 같고.
근데 사실 3년 연속 20도루는 하고 계시지만 또 구체적인 수치는 조금씩 줄고 있잖아요. 좀 특별한 이유라든가 그런 게 있을까요?
사실 저는 공보다 먼저 들어갈 수 있는 선수가 아니에요.
원래.
도영이처럼.
아.
도영이는 진짜 그냥 포스아웃에도 살 수 있을 정도로 들어간단 말이에요. 세이브란 말이에요. 근데 저는 그 정도 달리기가 안 돼요. 그래서 아무래도 포수의 송구가 정말 자동택으로 정확하게 온다면은 죽을 수밖에 없어요. 도루 개수가 줄어드는 건 상관이 없어요. 20개에서 30개 막 이렇게만 하면 되는데 실패가 너무 많으니까 이게 진짜 자존심이 많이 좀 상했어요. 근데 또 그렇게 던지면 죽어야지 어떡해. 그렇게 던졌는데 살 수가 없잖아요. 그런 게 너무 많았어요. 그러다 보니까 지 혼자 급해가지고 막 들지도 않았는데 막 뛰어버리고 그러다 걸려 죽고.
아.
그래서 최원준 선수한테 칭찬을 들어도 별로 안 기쁘시다고 <laughs> 그 얘기를 들었거든요.
아니, 원준이는 워낙 좀 항상 이렇게 말을 너무 포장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고맙거든요. 근데 아, 진짜 내가 잘했구나라는 생각은 안 들어요.
아.
선빈이 형이 만약에 칭찬을 한다, 그건 진짜죠. 저한테 직접적으로 칭찬을 한 적이 없거든요. 그 얘기를 들었어요. 제가 없는 자리에서 이제 다른 후배들이랑 있을 때 제 칭찬을 했대요. 그걸 들었을 때, 야, 이건 진짜다. 내가 좀 컸구나. 그런 좀 그걸 받았어요.
그러면 역으로 좀 상대방을 칭찬을 잘 안 하시죠?
해요, 해요.
해요? 하세요? 근데 그러면 100% 진심인 거예요?
진심이죠. 그러니까 저는 야, 너 진짜 최고다. 막 이런 게 아니라, 예를 들면 아까 그런 거 도루 얘기할 때도 그 도영이 칭찬이잖아요.
네. 아.
약간 그런 식으로.
아.
그래서 도영 선수한테 너 도라이야? 라는
극찬.
그 극찬이에요?
극찬. 너 진짜 미친 거다.
아.
도영이 홈런 쳤다. 야, 너 최고야. <laughs> 그건 좀 아닌 거야.
그래서 어느 정도 빈말을 하고 살아야 될 필요도 있다 했잖아요. 옆에서.
어느 정도 해요. 하는 것 같은데, 저도. 그랬으면은 제 주위에 아무도 없겠죠. 원준이 같은 성격을 가진 친구들한테는 진짜 한마디 한마디를 좀 조심하려고.
아.
워낙 섬세한 친구니까.
맞아요.
그거를 옛날에 몰랐거든요.
아.
근데 진짜 MBTI라는 그게 좀 생긴 다음부터 원준이도 저를, 저도 원준이를 좀 이해하기 시작한 거죠.
<laughs>
특유의 성격 때문에 좀 살면서 오해를 많이 받으셨다 하셨잖아요. 나는 나쁜 말 의도로 말한 게 아닌데 그것 때문에 상처받거나 그런 적은 없으세요?
아니요, 그들이 그렇게 느꼈다면은 뭐 어쩔 수 없는 거고.
사람들이
저도 뭐 다른 사람을 오해할 때도 많고 그러니까요. 그럴 때가 있는 것 같아요. 나는 아라고 얘기했으면 아만 보면 되는데 저는 그렇거든요. 얘가 만약에 아라고 얘기했어요. 아라고 들어요. 근데 누군가는 아라고 얘기했을 때 저 아 속에 동그라미와 짝대기와 이런 걸 보더라고요. 이게 왜 동그라미를, 제가 왜 동그라미를 이렇게 했을까 막 이런 정말 깊게 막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.
와이프분 안 그러세요? 공감대 내 얘기 같은데.
그러니까 제가 잘 알겠죠?
<laughs> 원준 선수도 그러고. 네.
둘이 진짜 비슷하거든요.
<laughs>
둘이 나쁘잖아요? 같이 밥 먹잖아요, 이제. 둘이 얘기가 그렇게 죽이 잘 맞아요. 반대로 왜 원준 와이프는 또 T예요. 저랑 얘기를 하면 또
또, 오.
FA 시즌을 앞두고 있잖아요. 좀 타이거즈란 어떤 의미인지 궁금해요. 그런 의미에서.
저도 여기가 아닌 곳은 상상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.
반대로 역으로도.
혹시나 만약에 이적을 하게 된다면 너무 겁이 나요. 겁부터 나요. 이거를 또 어떻게 또 적응을 해야 되고 또 어떻게 헤쳐나가야 하지. 또 그 많은 사람들과의 또 파악을 해야 돼요. 또 이제 만나면 초면에 이제 너 MBTI 뭐야? 또 다 물어봐야 되잖아요. 사실 저는 진짜 바꾸고 뭐 이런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. 그냥 진짜 이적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.
마지막으로 큰 응원 보내주시는 기아 팬분들께 카메라 보고 하고 싶은 말 하고 마칠게요.
작년에 이제 우승을 하는 데 있어서 상당 부분에 좀 영향을 좀 많이 차지하신 것 같아요, 팬분들이. 열정적인 좀 함성들을 들으면서 저희 선수들도 좀 많이 힘이 났고 좋은 힘을 받아서 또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왔던 것 같아요. 올해도 저희 모두가 함께 또 2연패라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